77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부분은 이거인 것 같아요. 치역을 생각할 건데, 그러면 첫 번째는 얘를 해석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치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가라는 게 두 번째. 일단 해석을 해보면 여기에다가 자연수 n의 개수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2, 3, 4, 5, 6, 7, 8까지인데 넣어봐. 2를 넣어봤더니 자연수가 되게끔 하는 n의 개수인 거야. 그러면 2의 거듭제곱이 될 수밖에 없겠지. 2의 1제곱부터 뭐까지? 6제곱이면 64, 7제곱이면 128, 8제곱이면 256이네. 8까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는 무엇으로 보내지겠습니다? 8로 보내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3을 보내볼 거야. 3은 3의 5제곱이 243이네. 5로 보낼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고, 그 다음 4는 4의 4제곱이에요. 4제곱. 4제곱이 256. 5는 5의 4제곱이 625니까 넘어가고 세제곱이네요. 6은 6의 세제곱이 216. 오, 이거 세제곱이네. 그렇지? 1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7은 7의 세제곱이 49. 300 넘어가네? 그지? 얘는 안 돼요. 2까지, 2까지. 제곱까지 있고 8도 2까지 있을 거예요. 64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1대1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집합 x의 개수예요. 그러면은 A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얘 두 개는 한꺼번에 들어갈 수 없고 얘 두 개는 한꺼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게 근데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지. 오케이? 근데 내가 이거 이제 나는 이렇게 지금 풀었거든. 이 3으로 가는 형태가 2로 가는 형태가 둘 다 들어있는 경우, 한쪽만 들어가는 경우로 풀었는데, 둘 전체에서 둘 다 안 들어가는 경우를 제외시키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케이? 뭐 이제 나는 이렇게 풀었어요. 일단 이렇게 풀었어요. 경우가 이제 둘 다 들어가는 경우, 한쪽만 들어가는 경우로 나눠서 풀었어. 그러면 이제 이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면, 이 경우의 수는 이렇게 구하겠지. 둘 다 들어가는 경우는 5, 6이 들어가는 중에 하나, 7, 8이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야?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니까 3, 이 3이 들어가게 되면 두 가지. 얘는 어차피 안 들어가는 거 셀 필요 없고 나머지 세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2의 세제곱 똑같아요. 이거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어떻게 세줄 수도 있을 것 같냐면 이렇게 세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전체가 전체 개수에서 그때도 그 생각을 했네요. 얘를 빼주는 게 힘들지? 전체 개수 세는 것 자체가 힘들다. 오케이? 왜냐면 얘를 이제 이렇게 생각해주고 싶지 않냐. 얘가 포함될 때 안 포함될 때가 있어 버리니까. 두 개가 포함될 때는 봐봐. 이렇게 개수가 달라. 두 개 다 포함될 때는 2 곱하기 2를 해주는데 하나만 포함될 때는 2만 곱해지지 않냐? 그래요? 미안. 미안. 이 경우도 되지. 이 경우도 되지. 2의 세제곱. 오케이? 오, 미안해요. 미안해요. 2의 세제곱 이 경우 되네. 오케이? 미안해요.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주는 게 맞겠네요. 오케이? 근데 아닌 경우를 빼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닌 경우를 뺀다라는 것은 이렇게 되겠네. 전체의 개수에서 이게 두 개가 같이 들어가거나 이게 두 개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를 빼줘야 되잖냐? 오케이? 전체 2의 몇 제곱에서 7제곱에서 두 개 같이 들어가는 경우, 두 개 같이 들어가는 경우를 빼줘야겠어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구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미안, 내가 좀 잘못했는데 이렇게 네 가지 경우를 구하는 건 맞고, 오케이? 그지? 근데 여기에서 뭐를 빼줘야 돼요? 공집합인가 하나는 빼줘야 돼요. 오케이? 공집합인가 하나는 반드시 빼줘야겠지? 그거는 이제 아닌 게 되니까 함수가 안 생길 거니까. 근데 무엇을 할 거냐면 우리가 이제 어떤 경우 얘에서 빼주겠습니다 라는 거야. 2의 7제곱에서 빼주겠습니다. 3으로 보내는 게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는 경우. 오케이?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면 나머지 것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네요. 2의 5제곱만큼 있어요. 그래요? 이 다음에 2로 들어가는 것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경우. 이게 똑같은 경우니까 곱하기 2. 근데 동시에 세는 경우가 있었어요. 얘도 포함되고 얘도 포함되는 경우에 동시에 세졌지? 이런 경우를 더해줄 거예요. 2의 세제곱. 그래? 근데 뭐 하나를 빼줘야 돼? 공집합 하나는 빼줘야 돼요. 오케이? 개수 똑같은 거 봐볼까? 오, 봐봅시다. 방금 전에 갑자기 이 방법이 생각이 났어. 봐봅시다. 그러면 뭐가 되면 2의 5제곱. 얘도 2의 5제곱이냐? 2의 6제곱이니까 64 플러스 7이니까 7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128, 64, 8 플러스 2, 5 똑같아. 그래요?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답이 틀렸냐? 그럴 리가. 맞을 거야. 확인해봐. 틀렸냐? 답 틀렸어? <laughs> 미안. 뭘 잘못했지? 봐봅시다. 1대1 대응이 되도록 잠깐만. 아, 미안해요. 미안. 사과할게요. X에서 X로의 대응이 있었네요. 미안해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렇게 풀었어요. <laughs> 내가 이렇게 풀고 답 확인 안 했는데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세면 안 되겠네요. 오케이? 어떻게 세줘야겠냐면 얘는 경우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경우를 나눠야 될 것 같아. 당연히 우리가 결국 보내는 게 이렇게 보낼 거니까 이렇게 보내질 건데 1대1 대응이 된다라는 것은 2, 3을 보내게 된다면 얘가 2, 3으로 X에서 X로 보내지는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2, 3을 보낼 수 있으려면 2가 보내는 형태인 8이 있어야 돼요. 그럼 8도 X에 포함되어 있어야겠지. 그지? 그러니까 2하고 8은 공통으로 묶어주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얘는 같이 있어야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3하고 3이 5로 가는 건데 3이 5로 가는 건데 5도 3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x가 2하고 8이 같이 있어야 되고 3하고 5도 같이 있어야 되고, 그렇지? 4는 따로 있어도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 묶음을 가지고 생각해 주는 거니까 2의 세제곱 있고 한 가지 빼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공집합인 경우를 빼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미안해요. 이 조건을 못 봤네요. X에서 X로의 대응이니까 치역 또한 무엇이 되어야겠습니다. 공역 또한 X와 같아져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88번 봅시다. 이 문제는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 왜 맨날 이 공간을 이렇게 조금 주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너희들한테 공책이 쓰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아, 이해할 수 없지? 이해가 안 가. 그러면은 봐봅시다.
복사. 봐봅시다. 88번을 봐봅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20 이하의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풀 수 있기를 얘랑 얘가 똑같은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로그 2의 na-a의 제곱하고 로그 2의 nb-b의 제곱은 똑같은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K는 자연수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었다라고 하면 이 식을 어떻게 나누어서 생각해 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 줄 수 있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두 개로 나누어 봤더니 na-a의 제곱은 2의 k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nb-b의 제곱은 2의 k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요? 근데 이 두 식을 만족하는 실수 a, b가 존재해요. 오케이? 실수 a, b가 존재해요. 그러면 얘를 잠깐만 바꿔서 써보면 a, b라는 것은 nx-x의 제곱은 2의 k제곱이라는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네요. 오케이? AB라는 것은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야. 그래요? 이것을 만족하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서 두 실근의 합 곱을 구할 수 있거든. X의 제곱 마이너스 nx 플러스 2의 k제곱은 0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뭐가 되고 a 플러스 b는 n이 되고 ab는 뭐가 되겠습니다? 2의 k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다 대입해서 n과 k에 대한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야? b-a의 제곱은 0보다 클 것이고 4분의 n의 제곱보다 작을 건데 대신 대입해 봤더니 이렇게 되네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 0보다 크고 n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2제곱은 작다 4분의 n의 제곱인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k 값이 존재할 때 n의 값도 있더라 라는 거잖냐? N은 뭐에서부터 뭐 사이에? 0하고 20 사이의 자연수지, 20 이하의 자연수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봤더니 이항시켜 봅시다. 얘를 정리해봤더니 n의 제곱은 2의 k제곱 플러스 2보다 더 크고 4분의 3의 3분의 4의 2의 k 플러스 2제곱보다 더 작아요. 등호가 한쪽에 들어가지 않나? 미안. 등호 빼버렸네. 이것을 만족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떤 자연수 k에 대해서 n의 값이 존재하기만 하면 돼요. 그지? 어떤 자연수 k에 대해서 n의 값만 존재하면 돼. 그러면 여기에다 뭐 하는 거야? 이제부터 k를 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K가 자연수니까 1 넣어봤더니 2의 8제곱보다 더 크고 n의 제곱은 작거나 같아요. 3 곱하기 4의 2의 뭐 2에 왜 8제곱이지? 1 넣었는데 3제곱보다 3제곱보다. 그럼 얘는 8이고 어렵다. 9점 얼마 얼마예요. 그렇지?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돼요? 3 있네요. 오케이? 그지? 그 다음 이제 하나씩 또 넣어. 2의 4제곱보다 n의 제곱이 뭐보다 3의 6제곱. 이씩 커지는 거지? 6제곱이야. 그러면 16보다 더 크고, 64니까 31점 얼마 얼마보다. 그렇지? 31점 얼마 얼마니까 4, 5, 5만 들어갈 수 있네? 5 하나 나와요. 오케이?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거야. 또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2에, 그럼 너희들 이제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지? 이 다음부터는 너희들이 K값의 숫자를 계속 넣어가지고 그걸 만족하는 n의 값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봐봐. 너희들이 이제 수상을 잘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등장하는 거야. 아무렇지도 않게 문제에 나오거든. 오케이? 이런 문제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 너희가 문제를 풀다가 지수의 방정식이 이제 뒤쪽에 있을 건데 지수의 방정식이나 로그의 방정식 가면 이런 문제들이 자주 등장한단 말이다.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해석을 해줄 수 있는가라는 문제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잘 기억해. 이렇게 AB에 대해서 똑같은 식이 등장했다라는 것은 이렇게 방정식으로 바꾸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이 사실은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그럼 나머지 것들은 너희 이제 대입해서 이제 n값 찾을 수 있잖냐? 그래요? 그 다음 봅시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또 뭐 있지 않았냐? 116번.
이게 이것을 질문하는 이유는 혹시 이 부분 때문에 질문했을 수도 있어요. 분모가 이 x분의 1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한번 봐봅시다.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소수 부분이 이놈의 소수 부분이 이놈의 소수 부분의 5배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얘를 이렇게 써보자. 로그 루트 x라는 것을 이렇게 적을게요. n 플러스 알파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적을 수 있는데 로그 x분의 1, 이거 2014년도 거지? 이거 이런 문제는 잘 나오진 않을 거야. 오케이? 교육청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수능에서 나오긴 조금 애매해요. N 플러스 베타라고 적을 수는 있는데 이놈의 알파가 뭐가 되겠습니다? 5 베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핵심적인 것은 이 얘랑 얘는 어려워. 실수값이니까. 근데 얘랑 얘는 정수의 값이잖냐? 그러니까 계산하기 쉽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수를 이용해 주겠습니다. 라는 건데 당연히 얘가 5베타니까 5베타를 없애주고 싶잖냐? 5배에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정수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로그 루트 x를 뭘로 뺐더니 5 로그 x의 마이너스 1제곱, 즉 로그 x의 2분의 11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냐? 2분의 1 플러스 5니까 2분의 11. 그러면 이제 이거 앞으로 그냥 쓸까? 2분의 11. 이놈이 뭐가 되겠습니다? 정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해결해 줄 수가 있는데 로그를 취해주게 되면 로그 x다라는 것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아요. 2분의 11, 2분의 11, 2분의 11, 2분의 11. 이 값이 될 수 있는 형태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5.5니까 6, 7, 8, 9, 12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5배에서 혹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 혹시 확인해 봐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로그 x의 값을 봤더니 5배 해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한번 적어보자. 오, 내 소중한 핸드폰. 이항시켜 봤더니 11분의 12가 되는 거라서 첫 번째는 1 플러스 11분의 1이야. 얘는 문제가 안 될 거야. 오케이? 얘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거예요. 한번 적어볼까?
로그 루트 x x분의 1 루트 x고 한번 해봅시다. 얘가 11분의 12예요. 근데 이제 나한테 주어져 있기를 뭐랑 뭐를 줬냐면 로그 루트 x랑 마이너스 로그 이렇게 적읍시다. 2분의 1 로그 x랑 마이너스 로그 x를 준 거예요. 오케이? 계산이 쉬우니까. 그러면 얘를 봤더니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11분의 6이야. 그렇지? 소수분이 11분의 6인데 이제 얘를 확인해 봤더니 마이너스를 붙이면 마이너스 11분의 12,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11분의 10이거든. 그래요? 그럼 얘 5배 하면 얘가 되는 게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안 된다 라는 거 나왔잖아. 그럼 당연히 7도 해봐야겠지. 그래서 이게 4점짜리야. 이걸 안 물어봤으면, 일일이 따지는 걸 안 물어봤으면 당연히 3점이겠지. 딱딱 떨어져서 그냥 툭 나오니까. 그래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값들을 따져 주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한번 해봐. 이건 너희들이 자주 틀리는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없나?
121번.
121번 봅시다. 정수 부분이 4고 정수 부분이 1일 때 각종 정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한번 해봅시다. 너희들이 이제 질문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보자. 얘가 이제 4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고 로그 y는 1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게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범위로 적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로그 x가 4보다 더 크고 5보다 더 작을 것이고 로그 y가 1보다 더 크고 2보다 작겠습니다 라고 쓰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얘의 문제점은 등호 처리 때문에 나오겠네. 무슨 얘기냐면 요 봐봐. 얘 봤더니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y고 거꾸로 적어진 거니까 제곱의 마이너스까지는 너희들이 구했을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 빼볼 건데 뺀 거에서 문제가 생기겠다라는 거지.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y에서 즉 마이너스 로그 y를 적어봤더니 마이너스 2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두 개를 더하잖냐. 두 개를 더하면 등호가 포함이 안 되는 경우는 포함이 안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얘는 뭐보다 크다라는 게 될 거냐면 그냥 2보다 크다. 등호는 사라질 거예요. 오케이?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지.
그래요? 그 다음에 얘는 두 개를 더하게 되면 4보다 더 작다가 될 거예요. 등호가 안 들어갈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아마 틀렸을 확률이 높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제곱을 해주면 우리가 개수를 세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또 있나? 여기 뒤에 세 개 안 푼 사람 많지? 1등급. 1등급 안 푼 사람 많지? 이거 다음 시간에 질문 다시 받을게. 오케이? 1등급 마스터 이 세 문제 있잖냐? 이거 다음 시간에 질문 다시 받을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이거는 반드시 한번 풀어봐. 아니, 1등급 문제, 너희들 1등급 아닌데. 1등급 문제를 안 풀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혹시 숙제가 덜 된 친구들 있다면 이 부분은 다시 받을 거고, 다음 주까지 숙제는 당연히 C예요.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게 당연히 이게 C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 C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봐봐, 봐봐, 봐봐. 계속 넘어가도 계속 있지? 이게 등차수열, 등차수열, 등비수열 다음으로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활용은 좀 적을 거야. 아무튼. <laughs> 풀어오세요.